안녕하세요. 전자기기 구매에 관한 꿀팁을 전해드리는 채널 1위를 꿈꾸는 잇새로이입니다. 이번 영상은 알아두면 평생 도움되는 꿀팁 영상, 제휴카드 발급 혹은 사용 조건으로 할인받아 구매하는 휴대폰 판매 사기 수법에 대해서 아주 낱낱이 파헤쳐 드릴 테니 딱 2분만 투자해서 이번 영상 풀 시청 부탁드립니다. 최근 들어 휴대폰 구매 상담에서 가장 많이 언급되는 할인이 바로 제휴카드 할인인데요. 제휴카드 할인은 휴대폰을 구매할 때뿐만 아니라 정수기와 가전제품 렌탈 등에도 자주 언급되는 할인 조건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휴대폰을 구매할 때 받을 수 있는 제휴카드 할인 혜택에는 크게 두 가지의 혜택이 있는데요. 매월 청구 할인 방법인 DC형 할인과 단말기 선결제 후 매월 할인을 받는 할부형 할인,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어집니다. 먼저 매월 청구 할인 DC형은 평균적으로 제휴카드를 월 30만원 이상 사용하여야만 15,000원 정도의 할인을 매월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만약 30만원 이상 사용하지 못한 달에는 15,000원 할인이 제공되지 않는 그런 할인 방식입니다. 그래서 제휴카드 할인에 해당하는 카드로 월 30만원 이상 사용하실 수 있는 분들이라면 추천드리지만 그렇지 않으시다면 추천드리지 않는 구매 방법이에요. 다음은 제휴카드 할인 조건에서 가장 조심해야 하고 가장 호갱이 되기 쉬운 대표적인 판매 수법인 단말기의 할인을 우선 적용받아 저렴하게 구매 후 매월 카드 실적을 채워나가는 할부형 할인 조건인데요. 예를 들어 매월 30만원 이상 카드 사용 시 15,000원이 매달 할인된다고 가정하면 약정기간 24개월 동안 받을 수 있는 총 할인 금액 36만원을 미리 단말기에서 할인받아 구매한 후 매달 제휴카드를 30만원 이상 사용하여야 하는 구매 조건입니다. 하지만 분명 이 할인은 소비자가 제휴카드를 매월 30만원 이상 사용한다는 조건으로 미리 지급받은 할인인데 휴대폰 판매자는 마치 본인이 할인해주는 것처럼 눈속임하여 다른 매장보다 36만원 더 저렴해 보이게끔 할인 구매가를 세팅해놓고 제휴카드는 원래 사용해야 하는 것이라고 얘기하며 판매하는 것이죠. 그러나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카드 할인은 휴대폰 판매자가 아닌 소비자가 일정 금액을 사용하여 카드사에서 매월 할인을 해주는 것이기 때문에 절대 이러한 제휴카드 판매 수법에 속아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 저 잇새로이가 운영하고 있는 휴싸방 네이버 성지 카페에는 2019년부터 함께해온 아주 믿을만한 판매점 사장님들께서 각 지역별 시세표 카테고리에 매일매일 최대 할인 구매 가격을 시세표로 올려주고 계시기 때문에 28만 명의 회원분들께서 믿고 구매하시거나 할인 정보를 얻어가고 계십니다. 영상 소개란과 고정 댓글에 기재되어 있는 휴싸방 링크 클릭하셔서 카페 가입 후 정확한 시세표 정보 확인하시고 저 잇새로이 채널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휴대폰 구매 꿀팁 채널은 잇새로이.